우리는 지금껏 그렇게 배워왔습니다. 진짜라고 믿고 싶지만 그게 사실이 아니라는 건 초등학생만 돼도 알 수 있습니다. 손가락에 굳은 살이 배기도록 펜을 잡고 하루 열 몇 시간씩 허리가 휘도록 책상 앞에 앉아 있어도 대학, 그것도 명문대로 가는 길은 멀고 험합니다. 어른들은 아직 노력이 부족해서라고 말합니다. 그렇다면 얼마나 노력해야 명문대에 갈 수 있을까요?
새벽 2시. 이 시간에 잠을 자는 건 사치입니다. 펜을 놓는 순간 얼마나 많은 경쟁자들이 자신을 추월할지 예원이도 잘 알고 있습니다. 긴장을 늦추지 않으려고 늘 초시계를 곁에 둡니다. 고등학교 입시를 앞둔 지금은 매 순간이 시험입니다.
하루에 내신 공부만 열 몇 시간씩 교과서를 통째로 외워요. 그냥 이면지 써서 요약 정리를 제가 다 하고 안 보고 쓸 수 있을 때까지 하나 안 틀리고 안 보고 쓸 수 있을 때까지 계속 써요. 안 그러면 마음이 안 놓여요. 많이 쓸 때는 20장, 30장을 앞뒤로 쓰니까 아파요. <laughs> 그래서 좀 많이 아파요, 여기. 후반에 가면 고무줄 있잖아요. 그걸로 손을 감고 해요. 아니면 손에 힘이 아예 안 들어가서 글씨가 안 써져요. 고무줄을 감으면 얘 자체에 힘이 없어도 손목은 움직일 수 있잖아요. 손목으로 써요, 손목으로.
아무리 쪼갰어도 빠듯한 하루. 정해진 목표량을 채우려면 밥 먹고 화장실 가는 시간까지 아껴야 합니다.
내일은 내일 해야 될 게 있는데 제가 계획을 짤 때 하루하루 짜는 것도 있지만 월간으로도 하고, 아, 이번 주에는 뭐는 꼭 끝내야겠다라는 게 있는데 그래서 그걸 분배를 하는 건데 얘가 하루치가 밀려버리면 또 곤란해지죠. 이 안에서도 이렇게 하는 애들이 있는데 위쪽으로 가면 얼마나 더 많은 소위 말하는 괴물들이 있을까 싶은 거예요. 무서웠죠. 의사를 하고 싶다고 하면 의대에 가야 되잖아요. 그 전에 마지막 3년인데 그 어른들의 1년이랑 아이들의 1년이랑은 다르잖아요. 예를 들면 어른들의 1년은 그냥 같은 걸 반복하는 1년이라고 치면은 아이들의 1년은 이렇게 올라가서 이 시기에 뭘 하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인생의 길이 바뀌는 시기니까. 한 번 밀리면 이거 되게 따라잡기 힘들거든요.
아이들이 앞으로 다 나갈 텐데 멈춰 있으면 안 되죠. <laughs> 되게 악마의 유혹이에요. <laughs> 놀고는 싶은데 놀 수가 없죠. 지금 쉬면 뭔가 저는 지금 늦었잖아요. 늦어서 다른 애들을 지금 뒤쫓아가고 있는 형편인데 여기서 쉬어버리면 갭은 더 벌어지고, 제 생각에는 여기서 쉬려고 딱 앉으면 더 이상 못 일어날 것 같아요.